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십칠 절로 시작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인간이 사는 모든 거라고 생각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 보좌가 있는 천국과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살죠. 물론 육신적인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자기의 삶의 모든 터전을 이 지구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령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보좌가 있는 이 천국과 이 지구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사이에 천사들이 오락가락하고 이 악한 영들이 방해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인간들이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지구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떤 결정을 하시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개입해 오시는 겁니다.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우리가 변화가 없다가도 급격한 변화가 일어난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떤 형태로서 역사에 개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인간들이 죄가 관영하게 되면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게 되고, 인간들이 나름대로 진리를 추구하고 선한 일을 하게 되면 주님이 축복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주님께서 이제 지구상 이백 개 국가 중에 마지막 선진국에 올라탄 나라가 한국이라고 그럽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 늦은 빛 성령의 시대 전 세계 복음화의 핵심적인 국가로 한국을 택했고, 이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생명이 다한 한국의 천주교와 개신교를 주님 계획하셔서 어, 이 아시아는 물론이고 세계에 선교하는 그런 교회로 만들려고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의 경륜을 막는 자들은 다 망합니다. 그런 나라도 망하게 돼 있고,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피할 길을 주시고 한국교를 기어이 개혁하고 말 것입니다. 한국의 민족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이 땅에 도교가 있었지만 운명을 다 하니까 이게 무당 종교가 돼버렸고, 불교가 왔지만 결국은 무속적인 불교로 끝났고, 유교가 돌아와서 유교도 무속적인 유교로 끝났고, 카톨릭과 개신교도 무속적인, 그러니까 천주교나 개신교로 되어가는 겁니다. 그 특징이 뭐냐? 성경에 하나님은 공의롭고 그 다음에 사랑이 많으시고 그리고 거룩하고 진실하신 분인데 과연 카톨릭과 개신교가 그러냐? 그 기준에 합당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때가 되면 개혁하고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 진실한 그리스도인, 어, 신령하고 그러면서도 어, 의로운 그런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네 짐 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이제 전쟁이 일어날 테고 살 곳이 마땅치 않으니까 이민을 가야 되는, 포로로 잡혀서 이민을 가든지 아니면 자발적으로 도망가는 이민을 가든지 그래야 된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어, 내 던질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토록 노예살이였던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센 땅에 끄집어내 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주님께서 국가를 세우게 했는데, 이번에는 가나안 땅에 잘 살고 있는 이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을 주님께서 내 던져버려 가지고 주변의 이방 나라로 주님께 흩어버리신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살아간 인간은 스스로 어, 자기의 죄나 악을 깨닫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주님이 환난을 주시죠. 어떤 때는 자연재해를 통해서, 어떤 때는 국가 간의 전쟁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쿠데타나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괴로움을 주세요. 괴로움을 줘야만 사람들이 깨닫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저절로 깨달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이 죄악된 인간이 자기의 죄악과 연약함을 깨닫고 거룩하게 되는 것에는 인생에 한두 번의 고난이 꼭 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인간이 약하고 그리고 악하고 그리고 무력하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도 어, 모세 출애굽 이후로 아 이제 천여 년의 세월이 다 흘러가니까 나라 전체가 완전히 곪아버린 거죠. 후퇴해버리고 도저히 하나님이 안 돼서 이제는 확실하게 괴롭게 하고 징계하겠다 하는 겁니다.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라. 이거는 예레미야 선지자 개인의 고백이자 깨어있는 어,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상처가 너무 심한 중상이라는 거죠. 그러나 고칠 수가 없고 어, 이것은 고난으로서 참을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겁니다.
내 장막이 무너져 가지고 모든 줄이 끊어져 가지고 이 집을 고쳐야 되는데 자녀들도 다 떠나가 가지고 장막을 세울 자와 휘장을 칠 자가 다시는 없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집들은 오늘처럼 어, 콘크리트나 철근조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텐트이기 때문에 이 줄로 어, 매야 집이 되는데 그 줄을 매주고 말뚝을 박을 자녀들이 없으니까 휘장을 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일종의 비유이기도 합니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더라. 항상 교회가 타락했을 때는 하나님은 교회 지도자들을 질책을 하죠. 타락은 지도자의 타락으로부터 오죠. 물론 어, 회중들이 타락을 하지만 그거를 지도자들이 이제 닮아서 지도자들의 죄악이 관영할 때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유다도 마찬가지죠. 목자들이 어리석어가지고 그 당시 목자란 것을 왕이나 고관들 그리고 제사장, 선지자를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고 그래서 형통하지 못하고 모든 양떼들은 흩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에게 징계의 채찍을 들었는데 그 수단은 북방에서 일어난 신흥 강대국 신바벨론. 북방에서 크게 떠드는 소리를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측량의 거처가 되리라. 얼마나 그들이 와서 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각 도시들을 유린해버렸던지 짐승들이 거하는 거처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확실하게 심판해 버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하고 심판할 때 차이가 있어요. 징계는 하나님 매를 때려 거두심으로 우리가 다시 회복이 되는데 심판을 하면 아예 초토화가 돼가지고 폐허가 돼버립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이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인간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심판할 건가 축복할 것인가 주님이 결, 결정하셔서 개입을 해 오십니다. 내가 별로 이러지도 않은데 축복을 받을 때가 있고요. 내가 별로 잘못한 것도 아닌데 엄청난 어, 부름을 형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개인과 또 가정, 이 사회, 민족, 세계 역사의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하셔서 주님이 개입 올 때가 그런 거죠. 모든 것이 개인의 어떤 잘, 잘함과 못함이 있는 건 아니에요. 가정의 어떤 그 잘함과 못함, 한 나라의 잘함과 못함, 하나님은 세계적으로 그것의 잘함과 못함까지 복합적으로 결정을 하셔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한 대로 모든 것이 해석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개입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고려하건대 우리의 짧은 머리로 계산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감사하고 지내는 것이 인생의 비결이에요. 그로 머리 싸매가지고 해석하고 해석이 안 돼요. 육이오 전쟁이 터졌다. 이 남한에 선하게 사는 악한 사람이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그리고 도시에 사는 농촌에 사는 같이 육이오 전쟁에 총알받이가 되는 거지, 누구는 총알이 피해가고 그런 겁니까? 물론 조심한 사람은 총알을 안 맞고 조심하지 않은 사람이 맞기도 하지만 그냥 폭탄이 떨어져서 떨어진 자리에 사람은 다 죽어요. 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살아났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개인적으로 또는 가족이나 어떤 지방 차원에서 해석이 되는 게 아니고 세계적인 역학관계에서 냉전이 이제 시작된 건데, 그래가지고 한반도가 터져버려가지고 전쟁이 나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냐면요, 개인이 하는 모든 것에 따라 그 결과 개인에 돌아온 게 아니라니까요. 세계 정세에 따라 대한민국이 불똥이 터지고, 그러니까 지방이 초토화되고, 그러니까 거기에 살고 있는 예문 사람이 그냥 같이 재난을 당하는 이런 모든 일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다 설명합니까? 자꾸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 한 개인에 당하는 불행, 한 개인이 예를 들면 어? 받는 어떤 축복에 대해서 자꾸 논리적으로 설명 다 하려고 그래요. 옛날에 나도 무식할 때는 그랬거든요. 그런데 내 개인뿐만 아니라 온 우주의 경륜 가운데 하나님 일으키는 일인데 어떻게 그게 설명이 가능해요? 대충 우리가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징계하셨구나, 하나님 축복하셨구나. 근데 그 너머에 하나님이 이 사회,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세계란 차원에서 벌리는 일 때문에 일어나는 행복과 그리고 불행을 어떻게 설명을 하냐요. 그냥 그거 믿고 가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 그 이 예레미야 그 이야기 하잖아요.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고 걸음을 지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않자. 이거를 깨닫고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견뎌낼 수 있는 영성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오신생 오죽음이 단순히 우리가 오죽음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오신생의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불평하지 않고 그리고 따지지 않고 그리고 머리 굴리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만을 믿고 가겠다는가, 믿음으로 살고 영으로 살겠다는 그런 신앙의 훈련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고난당하면 그 고난당하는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만 대처가 이제 되지만 일단 고난당하면 여러분이 견뎌내셔야 돼요. 불평하지 말고. 불평하다 해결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나서 왜 이 고난이 왔는가 이유는 알아야 돼요. 죄 졌으면 회개하고 죄를 끊어야 되는 거고, 주님이 여러분을 연단하려고 했으면 그 연단을 하기 위해서 연단은 항목에 따라서 그 빨리 합격해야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마지막 영적으로 테스트하려고 그러면 그 합격해야 축복이 오는 거고, 그 원인을 나중에 여러분이 깨달아야 되지만 일단은 그것이 오게 되면 여러분이 견뎌내고 이겨내셔야만 돼요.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여기서는 이제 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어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주를 알지 못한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한 족속들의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이 땅의 사람들을 볼 때 두 종류 사람으로 보신 거 맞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이방사회, 그렇게 보시지만 하나님 둘 다 다 맷때릴 때가 있어요. 둘 다 다 심판해 버릴 때가. 그러나 주님은 늘 상대적으로 구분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를 하나님 완전히 없애버리고 지구상에서 어, 교회가 사라지게 된다. 그러면 하나님 구속사를 누가 해요? 그래서 늘 하나님은 교회는 두들겨 패가지고 깨워가지고 쓰려고 하는 거고, 이방 사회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해버리고 주도권을 바꾸는 거거든요. 지금 어, 미중 무역 갈등이 시작된 거, 그 다음에 온 것이 팬데믹이죠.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건이죠. 이거는 하나님께서 세계사의 새로운 시대로 접어든 걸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일찍이 이천 년 시작되면서 동성애 이게 독재가 시작된 거, 이게 전부 하나님의 시대의 패러다임을 바꾸는데 우리가 둔해서 몰랐던 거예요. 동성애 독재가 시작됐다는 건 뭐예요? 서구라파가 항복을 해서 더 이상 이 그 서양 기독교가 세계 선교 중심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걸 알렸는데 사람들이 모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다음에 이제 미중 갈등으로 새로운 신냉전이 시작되고 이제 팬데믹으로 때려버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건이 일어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건은 여러분 보시기에 지리멸렬하게 계속 가요. 왜냐하면 세계 제이의 군사강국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를 대리전으로 해서 이 서방 진영이 싸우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이 군사강국인 러시아의 국력이 쇠할 때까지 저 전쟁이 가는 거예요. 있는 때까지 가는 거거든요. 도중에 푸틴이 제거되면 모르지만. 그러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전 세계가 요동을 하고 판도가 바뀌게 되는 거죠. 어. 우리나라가 어, 경제적 규모가 팔 위인가 됐는데 작년에 줄어들어서 십삼 위까지 내려왔어요. 왜냐하면 가장 그 강력한 수출과 수입의 나라였던 중국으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모든 게 막히게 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베트남이 우리나라 제일의 수출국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지금 돼버린 거예요. 역사의 이런 격동기에 내부적으로 이 하우스 푸어가 되는 게 명확해요. 그 다음에 이제는 뭐야, 뭐라고 그래요? University poor라 그러나? 대학 나온 사람들이 거지가 되는 그런 시대가 오고, 참 이렇게 역사가 격동을 합니다. 왜냐, 대학 나온 사람들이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그 삼 디 업종 안 가잖아요. 그러면서 인테리어에 걸맞는 직장을 찾는 데 없어요. 왜냐, 우리가 했던 제조업들이 전부 다 이제 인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동남아라든지 남미라든지 아프리카에서 다 가져가기 때문에 경쟁력이 없어요. 그럼 거꾸로 대학 나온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지식산업을 만들어야 되는데 정치권이나 기업이나 어느 누가 그거를 근본적으로 하나요? 그러면 대학 나온 사람들이 전부 어, 때깔 좋은 직장 기다리고 있는데 그거 없고 제조업 망해가고 실업자 넘쳐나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그러냐, 전 세계적으로 그래요. 음. 왜냐하면 그 에이아이 기업, 지식산업들이 모든 걸 걸머져서 거대 자본으로 일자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일자리를 축소시켜서 거대한 부를 가져가기 때문에 늘 말한 것처럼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세계 다 준다고 그러잖아요. 삼 퍼센트가 부자가 되고 나머지는 다 일용자가 아니면 실업자 아니면 기간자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어져가는 그런 과도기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한국이 살려면 어때요? 빨리 지식산업을 바꿔가야 돼요. 그래서 대졸 나온 사람들을 다시 이렇게 지식산업의 전사로 바꾸고 나라 시스템 전체가 해야 되거든요. 이 작업을 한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 박정희 대통령이 한 거예요. 원조경제에서 미군이 주는 거 먹고 살던 나라가 산업화해서 먹고 살고, 그게 이제 한번 파탄이 나온 것이 아이엠에프예요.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아이티 산업으로 다시금 버전업 시켜서 지금까지 먹고 산 거예요. 근데 이제 에이아이 산업, 지식산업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정치권이 밤날 어? 저 모양이고 기업들도 더 이상 혁신을 안 하려고 그러니까, 기업들은 혁신을 원래 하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젊은 사람들이 새로운 기업을 만들어 혁신을 하는 거예요.
예, 이런 국내적 상황이 그렇게 우리에게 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세상 사람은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교회는 새로운 어떤 변화를 위해서 주님께서 징계를 하시는 것. 한국교회 줄어든 것이 일종의 교회 징계거든요. 근데 목회자들이 그걸 깨닫지 못하죠. 보면 그 예배도 똑같고 선교 방식도 똑같고 집회도 똑같고 노예 정치하는 것도 똑같, 다 똑같아요. 옛날에 했던 거 계속 리바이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자기가 신앙생활을 옳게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가 문제가 있다고 근본적으로 돌아보면서 개인과 교회, 더 나아가서 교단, 한국교회 전체가 계획을 해야 되는데 겨우 이제 깨닫는 것이 뭐냐? 동성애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거는 어떻게 알아서 주견 사기로 막고 있는데 나머지 부분에서 어떤 변화가 이런 건 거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코리아 교회를 일찍이 하나님이 세워가지고 이 일에 선각자 일을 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 기독교 유사 이래 정말 새로 경험하지 못한 속에 있어요. 자본주의 문화라는 거, 민주주의 문화라는 거, 예, 정보 문명이라는 거, 개인주의라는 거, 그리고 지구촌 사회라는 거, 이런, 그리고 영적인 세계가 이제 도래했다는 이 엄청난 새로운 어떤 환경 앞에서 우리가 이거를 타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를 해서 아시아와 이 북아프리카, 더 나아가 세계 선교를 마무리 질 사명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 초림에서 재림까지 역사를 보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유대 기독교가 이방인 기독교로 바뀌어요. 그리고 나서 이 그리스 로마 기독교가 망하거든요. 그런데 놀랍게 앵글로색슨족, 게르만족, 슬라브족을 복음화해요, 기독교가. 그래서 그리스 로마 기독교가 이제 뭐가 되냐? 아, 앵글로색슨족과 게르만족, 슬라브족이 기독교가 돼요. 유럽의 기독교가 되죠. 유럽의 기독교가 이제 종교개혁을 거치고 이 자본주의, 민주주의 그 문화를 타고 우리가 흔히들 말하면 백인 기독교가 되는 거죠. 제가 왜 백인이라 그러면 이 백인들이 북미나 남미, 오세아니아, 남아공까지, 아시아까지 들어와서 서양 기독교를 퍼뜨리죠. 음. 근데 이제 서양 기독교가 망하는 거예요.
망한 거예요. 네. 되돌릴 수 없어요. 이제 그야말로 명실공히 세계 기독교로 이제 하나님이 탈바꿈하는데 그 중심에 한국이 있다는 거예요. 비서양 국가, 비서구 국가 중에 이 바톤을 받아서 치고 나갈 나라, 한국을 부르셨어요. 한국 아니면 이거를 감당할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그 일에 하나님이 먼저 코리아 교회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육신을 이겨야지. 이 자본주의 체제를 이겨야 돼요. 민주주의 체제를 이겨야 되고, 이 과학문명을 이겨내야 되고, 개인주의를 극복해야 되고, 글로벌 시스템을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기겠어요? 신학 배워갖고 안 돼요. 성경 지식 배워갖고. 즉각즉각 삼위적 계시로 그거를 적용해서 앞서가는 발군의 그리스도인들이 돼야지. 응. 배운 거, 수십 년 전에 배운 거, 그때 한 이야기를 지금 해갖고 어디다 돼요? 좀 있으면요, 십일 세기인가요? 십이 세기에 대학이 시작되거든요. 서구라파에서. 이제 근 어떻게 보면 그 천만, 천년 만에 이 학교 시스템이 붕괴되는 거예요. 에이아이 때문에. 어, 다 붕괴돼요. 기존에 있는 질서가 세계화되면서. 교회도 거기에 맞게 주님이 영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 말씀하십니다. 음. 복음과 성령과 성경과 그 영을 따라 살아가는 그 훈련을 주님 먼저 지금 우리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 뭐 전도하라고 하지도 않고, 뭐 주님이 열심히, 예? 헌금해가고 예배당 달 필요한 말도 않고, 그 다음에 열심히 봉사하란 말도 않고, 주님이 뭐 구제하라고 하지도 않고, 뭐 하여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라. 다른 말로 하면 너가 변해라. 삼위적 계시로 살아라. 예. 그 사람을 만들어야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새로운 그리스도인이 출현하잖아요. 새로운 교회가 출현하고. 어. 새로운 모델에 사람이 등장하지 않으면 주님이 하시, 일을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놓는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종들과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찬들이 준비가 안 돼 있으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안 그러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세계 선교 이야기 하잖아요. 세계 선교 이야기 하는데 준비를 안고 있어요. 하는 폼만 재는 거예요, 지금. 기독교를 핍박하는 세계 삼 대 세력이 있잖아요. 이슬람, 공산주의, 그 다음에 동성애 독재. 이거 다 무너져요.
우리는 그냥 무서워서 벌벌 떠는데 무너진다니까요. 그리고 나서 세계가 복음화되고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 세력이 그때 등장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슬람이나 공산주의나 이 동성애 독재가 다 정치적으로 말하면 전체주의 세력이에요. 어, 이슬람 정치와 종교 일치체제죠. 공산주의 일당 독재에서 종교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그러죠. 동성애 독재도 정치의 이름으로 기독교를 고사시키는 거고, 다 정치가 기독교를 죽이는데 하나님 그대로 놔두시겠습니까? 세계 선교해야 되는데 자본주의 문화로 무너져요. 민주주의 문화로, 과학문화로. 근데 문제는 기독교가 과학문화를 이용하지 않아. 거꾸로 이 민주주의와 자본주의에 맥혀버려요. 우리가 자본주의와 민주주의와 이 과학문명, 정보문명 이기려면 어때요? 오죽 오신생을 당해야 돼요. 안 그러면 거꾸로 지금 당해버리는 거예요. 육신이 너무 좋잖아. 인권이 너무 좋고 지식이 너무 좋잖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그 위에서 그 모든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사람이 삼위적 계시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본주의 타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본주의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영성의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민주주의와 싸우면 안 돼요. 그러면 그대로 날아가는 거예요. 민주주의를 어떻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건가? 그리고 에이아이 문명도 그래요. 자꾸 종말한다고 하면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에이아이를 이용해 가지고 선교할 것인가? 그러려고 하니까 삼위적 계시의 사람이 돼야만 이거를 한마디로 쥐었다 폈다 할 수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거기에 함몰돼 가지고 우리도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다지만 멸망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오중과 오신생, 더 나아가서 삼위적 계시의 탁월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